예, 도자기 3탄입니다. 뿅! 아, 여기를 지나칠 수가 없네요. 여기도 아, 정말 이렇게 아, 진짜 여기가 다실입니다. 다실. 다실. 우리가 쓰지 않는, 그러니까 차를 먹는, 그죠?
네, 앉아서 차 마시는데.
차를 앉아서 차 마시는 공간입니다. 아, 이렇게 우리 사장님이 나보다 이렇게 얼굴도 핸섬하고 그러지는 않으시는데, 아, 이렇게 예술혼이 있으셔가지고, 지금 도자기 하신 지가
30년 됐죠?
30년이요?
예.
그러면은 아주 젊어서부터는 안 하신 것 같은데? 제가 40년이 넘어가는데 농업에 관련한 일이, 아, 이런 작품들이,
그건 옛날 툇마루를 사용해서.
아, 이게 툇마루, 아, 툇마루에 있었던 그 나무들, 아, 그런 느낌이 딱 드네요.
예.
아, 야, 요거는, 이거는 무슨 핸드백 같기도 하고. <laughs>
꽃병입니다.
아, 여기도 이게 꽃병. 이게 뭐 뒤에, 예? 그림도 있고. 아, 제가 아는 거는 숟가락 올려놓는 거. <laughs> 아, 이거 이쁘네. 예? 숟가락 올려놓는 거 예쁘네. 그냥 이렇게 Made in China 저렴한 거 말고. 이야, 오, 이게 2008년도 올해에, 예, 닭이상을 타셨네. 대상, 그것도. 대상은 뭐예요? 1등이죠. 아우, 뒤에도, 아우, 뒤에는 또 너무 이렇게 화려해가지고 이게 뒤에 있는 게 이게 뭐 무궁화인가요?
목단이죠?
아, 목단. 아이, 그러네. 목단이네.
아, 목단도 실제보다 <laughs> 목단이 그림이 너무 미화된 것 같아요. 너무 예뻐요. <laughs> 응? 목단은 꽃이 좀 약간 오래 피지 않아 가지고 좀 약간 지저분한 느낌이 있는데, 이게, 응?
연밥.
응? 연밥이 생각보다 저희가 이제 태안에 그 저수지 가면 연밥 있는 데가 있어가지고 채취해가지고 와가지고도, 응? 아, 야, 이게 지금, 아, 얘는 어디서 본 듯한 느낌의, 아, 제가 이렇게 만져도 되나 모르겠습니다.
예.
예.
꽃병.
아, 야, 여기다 이제 꽃을 이렇게 그냥 장미꽃 하나 이렇게 꼽아 놓으면, 야, 요거 예쁘네.
예.
야, 제가 나중에 한번 돈 벌어가지고 돈을 싸 짊어지고 와서 좀 좋은 것 좀 이렇게 좀 가져가야 될 것 같아요. <laughs> 저처럼 그건 안 팔아요. <laughs> 뭐 여기도 그러겠죠?
여기는 다 팝니다.
아, 여기는 다 팝니까?
예.
아, 돈만 있으면 다 판답니다. 야, 너도 예쁘다. 아, 이 안에 어머나 이게 뭐, 응? 도자기를 해놓으시고, 하나하나가 다, 응? 다. 아, 이건 누구야 또? 아이, 예? 응? 여자친구 모양인데? 청남대? <laughs> 여자친구는 청남대에 계시는 거예요? 청남대 계시면 영부인인데? 예? 아, 이야. 아, 이건 또 유화 그림도 있고. 아, 이거는 사인이 다르네요. 22년이면 오래 기른 건데? KH 숙.
예.
예, 숙이. 김혜숙? 현숙?
해수.
아!
해.
야, 내가 금방 맞히잖아요. 그죠? 야, 참. 그 이름들이. <laughs> 아, 아무튼, 여기를, 예, 어디서 이렇게 잡아드려야, 아, 그죠? 이렇게, 고풍스럽다고 그래야 되나. 아무튼 여기는 그냥 이렇게 들어오면은 야, 멋있다. 아, 멋있다. 참 멋있다. 잘 꾸며졌다. 그런 느낌이 드는 곳이라서 제가 여기는 따로 영상을 잡았습니다. 아무튼 조금 이 광각 렌즈가 있었으면 좀 더 잡을 텐데 이거를 좀 밀어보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 모두 행복하세요. 자, 제가 혹시 필요하신 물건 있으시면 우리 사장님도 여기 있는 것들 다 파신다니까 세월농부 구독자라 그러면 어떻게 그래도 좀 깎아주시겠지 뭐. 5% 10%, 15% 정도야 뭐. 사장님 그러실 거죠?
예, 그래야죠.
<laughs> 예, 그래야죠. 아무튼 뭐라 그래야 되나, 돈의 문제가 아니라 좋아 보입니다. 아무튼 제가 제 눈에는 정말로 다 예뻐 보입니다. 여러분들 나는 좀만 사시고 도자기를 사시기 바랍니다. 뿅! 고맙습니다. 2022년도 12월 31일 세모 해가 저물어가고 있습니다. 고맙습니다. 뿅!